안녕하십니까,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오늘은 대구에 계시는 황소농기계 사장님께서 고추 지주대를 쉽게 박고 뺄 수 있는 빼박이라는 기계를 선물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써볼까 합니다. 고추는 제가 말뜨기를 다 박았는데 일찍 받았으면은 쉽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사장님 감사하고요. 일단 제가 한번 써보고 사람들이 제가 일단 써보고 사용 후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지금 제품은 이렇고요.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고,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발로 밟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여기는 고추대를 꼽아서 누르는 부분인 것 같고, 사이즈는 한 무릎 정도 높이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실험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고추 말뚝이를 박으러 여기는 저희 집 앞에 텃밭인데요. 여기 뭐 상추도 있고 고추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오이도 있고 한데, 제가 지금 고추밭에는 고추 지주대를 다 박은 상태라서 지금 저희 텃밭에 일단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 이 부분을 이렇게 꼽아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꼽아서 발로 이 부분으로 발로 밟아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고추 지주대를 여기와 여기를 꼽아서 이 부분으로 발로 밟을 것 같은데, 제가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합니다. 뽑을 때는 꼽아서 하여튼 편리합니다. 제가 고추 지주대를 이렇게 하나하나 손으로 대충 꼽아 놓고 망치로 이렇게 두드렸었거든요. 근데 이거 빼박이를 써보니까 일단 나중에 망치질은 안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걸 밟고 제 몸에 힘을 실어 가지고 누르니까 쭉쭉 잘 들어가네요. 하여튼 신기합니다. <laughs> 그래갖고 일단 제가 내년에는 이제 고추 말뛰기 지주대를 박는 거나 빼는 거는 이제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행운이 가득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